너무너무 재밌어서 내년에도 또 했으면 좋겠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채널H 6기 백민주입니다. 오늘은 서울대와 한양대 그리고 한양대와 서울대의 스포츠 경기가 이곳 올림픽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. 그 열띤 응원 현장 속으로 같이 가볼까요? Let's go!
수도전을 이제 처음 하게 됐고 처음 참여를 했는데 제가 직접 참여하니까 좀 감회가 새롭고 뭔가 학교에 대한 사랑, 애교심이 좀 커지는 것 같고 동아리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그럼 저희 한양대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? 한양대
화이팅!
일단 제1회 수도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한양대와 서울대 이렇게 같이 교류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던져주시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채널H 정채빈이에요. 청명한 가을 하늘, 퍼져가는 파란 불꽃. 네, 저는 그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참여형 부스와 동아리 전시회, 다양한 이벤트까지 그 다채로운 현장으로 지금 바로 가볼게요.
부스 첫날인데 꿀팁, 즐기는 꿀팁 있으면 하나 추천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이쪽 와보시면 좀 타투 스티커 되게 깜찍한 거 많거든요. 그런 것도 하고 여기 코스튬 같은 거에서 뭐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추억도 남기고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채널H 김수환입니다. 저는 지금 아주 특별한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양교의 배움을 나누고 지식을 겨루는 학술대회 현장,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.
문제가 있지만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게 된 두 학문들의 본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효율성만을 추구하는 대학과 기업의 연계는 수준 미달이라서 C와 D를 받는 것.
첫째, 산학협력이.
이에 따라 대학도 기업처럼 효율적으로.
최치원의 보물을 찾으러 간 특별. 그래서 힌트를.
현장에 나와 있는 채널H 막내 한세훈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노천극장에 와 있는데요. 곧 있으면 가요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. 수도가요제, 댄스배틀, 그리고 힙합 디스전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지금 너무 즐겁고요. 저 되게 한양대 분들 다 같이 서울대 분들 다 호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 너무 잘 즐기고 있고 수도전 2 또 나오면 꼭 참여하겠습니다. 진짜 짱이에요, 수도전. 수고하셨습니다.
수도전 화이팅! 수도전 화이팅!
애한제 화이팅!
화이팅! 수도전